갑자기?
응.
너 맛있는 거 안 먹는다며?
소고기는 먹어도 돼. 소고기 단백질이잖아.
아, 그래?
내가 유일하게 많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야. 다른 고기는 지방이 너무 많아서.
소고기는 살 별로 안 찌지.
음. 소고기는 좀 많이 먹을 수 있어.
그래, 먹자.
좋아.
<laughs> 되게 좋아한다. 뭐 보고 있어?
스토리. 와, 벌써 수박 먹는다. 수박 맛있겠다.
수박 벌써 나와?
음,
수박 나 진짜 좋아하는데.
나도 수박 맛있겠다.
왜 그대는 먹는 것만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는가?
아, 먹는 거는 왜 이렇게 좋은 걸까? 응.
그걸 그렇게 심각하게 말할 일이야?
고양이 너무 귀엽다. 귀여워.
귀여운 거 보고 있어?
음, 귀엽다.
진짜? 귀엽다.
귀엽지?
음. 너 진짜 귀엽게 생겼다.
나?
응.
왜?
갑시다.
보고 있어?
응. 티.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응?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너는 왜 먹는 얘기만 해? <laughs> 응?
응?
왜 먹는 얘기만.
세상에서 다이어트가 제일 싫어.
맞아. 저쪽에다 댔잖아.
응. 오빠랑 맛있는 거 먹는 게 제일 행복한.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응.
출발.
예쁘게 나오네.
그래?
응. 엄청 분위기 있게 나와.
비 오는 이 느낌.
형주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지호.
치?
너.
진짜?
아. 출발해 볼까?
응.
왜?
아, 너랑 커플.
지호야,
응, 왜?
밖에 못 나가서 어떡하냐? 우리 산책하러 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밖에 못 나가고 있습니다.
켜져 있어. 비야, 오지 마라. 아무 데도 안 갖고 오네.
귀엽게 생겼지?
<laughs> 귀엽게 생긴 거야.
어?
내가 내 모습이 귀엽게 생겼어.
아, 너 귀엽게 생겼죠.
너도 귀엽게 생겼어. 우리 오빠 다람쥐 닮았어요.
소문내지 마.
알겠어. 아, 이거는 비밀이야.
어디가 담았는지 한번.
어디가 닮았냐면 내가 보여줄게. 어디가 닮았냐면 일단 아, 이거 마스크 껴가지고 너무 안 보이는데? 나 이 옆태가 너무 닮았어. 이 그렛나루. 그 다람쥐 그 검은색 그 털 있는 부분 여기가 너무 닮았고 얼굴형도 닮았고 이마가 보여야 돼.
왜?
이마부터 내려오는 이 눈썹 뚝 튀어나온 이 눈썹의 모양과 코까지 하관도 좀 닮았어. 이 옆부분이 잘 닮았어. 여기 오빠 보조개로 이렇게 접히는 부분 여기까지 닮았어. 다람쥐 닮았는데 내가 볼 땐? 닮았어. 그 다람쥐 사진 내가 찾아줄게. 다람쥐 이 옆모습 닮았다니까? 이 여기 부분 이렇게 닮았어, 여기.
이렇게 생겼다고? 거기?
음,
<laughs>
이렇게 볼 부분이랑.
어디가 닮았는지 알지?
아, 그 사진이 제일 닮은 것 같아.
응?
닮았어. 내 눈엔 다람쥐. 나 화장한 거 맞지?
네. 습니다. 남았어.
오랜만이야. 진짜 오랜만이다.
그러게.
응.
오랜만에 호수공원.
어, 됐다. 아,
아! 와! 홀리 쉣!
아!
뿌렸어?
아니, 다행히. 다행히.
미안해.
아니야, 뭐가?
우리 여기 되게 많이 왔었는데.
그러게, 진짜
이사 가니까 멀어서 잘 못.
안 오게 되네.
엘리와이 저기 살고 싶다.
저기?
응.
저기 살고 싶답니다. 누가 집 좀 기부해 주십시오. <laughs> 형. 열려?
응.
지호야, 진짜 책 있어, 거기?
뭐라고?
진짜 책 있어?
어.
아, 우와. 책이 여기 왜 있어?
와, 진짜 책 읽고 가는 곳인가 봐, 여기.
아, 잠깐 여기 앉아서 책을 읽고 다시 두고 가는 건가?
어, 그러니까.
어,
대박이다.
괜찮다.
그러니까. 신기하다. 어, 이제 호수가 보인다.
그러네. 멋있구만.
응?
멋있어.
응.
무겁지?
어,
어, 뭐야? 뭐 있나봐. 근데 지금 비 안 온다, 좀. 어, 여기 뭐 개구리 같은 거 있나봐.
어,
오! 또 뭐가 있어?
비 맞아. 어, 어, 뭐야?
생선인가? 개구리 아니면 생선 그런 거 아닐까? 지호야, 사진 찍어줄까?
어,
지호야, 사진 찍어줄게. 예쁘다, 여기. 기다려봐. 오, 지호야. 무슨 어디 주인공 같아.
진짜로?
그 청춘 영화 같은 거 같아.
청춘 영화.
예뻐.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하나, 둘, 하나, 둘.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진짜?
벌해달라고.
녹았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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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